안녕하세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입니다. 신성 델타테크의 최근 차트는 투자자 심리가 한껏 식었다 다시 살아날지 갈림길에서 하루에도 수차례 매매 전략이 뒤집히는 현장 그 자체입니다. 작년과 올해 12만 600원까지 터졌던 초대형 급등 이후에는 흔히 말하는 고점 낙폭과대와 박스권 탈출 실패와 잦은 저점 지지 싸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시초가에 다수 매수세가 붙어 잠시 상승 탄력이 살아나는가 싶더니 이내 54,000원에서 55,000원대에 윗꼬리 매물이 터지고 거래량도 이탈하면서 단타 세력과 장기 투자자의 심리가 극단적으로 엇갈리는 중이에요. 실전에서는 최근 저점을 중심으로 분할 진입을 노리는 투자자가 꾸준히 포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한 번씩 터질 때마다 윗꼬리 매물 소화 및 단기 스윙 세력 이익 실현 구간이 반복되고 단순 반등이라기보다 낙폭 과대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단기 진입과 익절 세력과 더 기다려서 실적 기술, 모멘텀 재부각 시 추가 상승을 기대하는 중기 보유 세력이 갈등을 이어갑니다. 특히 60일과 120일선이 상단에서 눌림을 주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저점 분할 매수와 빠른 익절, 단기 관망과 신속한 비중 조절이 핵심 대응 전략입니다. 박스권 상단 돌파 없이는 장기 하락 저항이 여전히 강력하기 때문에 추격 매수보다는 거래대금, 캔들 움직임, 박스권 돌파와 지지 신호가 확실히 나올 때만 본격 진입하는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신성 델타테크 차트를 보며 시장 참가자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생각은 막연한 기대감으로 들어가는 자리가 아니라 확연한 반등 시그널에만 리스크 관리하며 치고 빠지는 유연함이라는 점이에요. 오늘은 이 기업이 주가 움직임이 시사하는 바를 솔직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전망과 주요 포인트, 그리고 최근 구간별 매수와 매도 흐름까지 꼼꼼하게 분석해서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전과는 다르게 차트 해석법과 투자 심리의 방향성을 지어갈 수 있으니 영상 넘기지 마시고 집중하셔야 합니다. 먼저 신성 델타테크 월봉 차트를 보면 최근 몇 년간 대세 상승 초입 꿈같은 신고가 랠리부터 극심한 조정, 그리고 장기 박스권 약세까지 시장의 감정선을 모두 경험한 종목임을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24년 초 18만 4천원이라는 역대급 고점을 찍고 나서 이후 몇 달 만에 바로 음봉이 촘촘하게 쌓이면서 장대 하락 전환에 들어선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에요. 월 단위로도 반등이 번번이 윗꼬리를 남기며 캔들 몸통 자체가 점점 얇아지다가 최근엔 6만원에서 7만원대의 박스권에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줄다리기만 반복하는 모두가 확신을 잃는 구간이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거래량이 매월 고점 이탈 이후 확연하게 줄고 있다는 점이에요. 작년과 올 초 급등 시 터졌던 폭발적 에너지와 달리 최근에는 투자 심리 자체가 크게 식은 모습이죠.
이럴 때는 즉흥적 반등을 노리기보다 월봉 기준으로 강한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다시 살아나는 시점, 그리고 장대 양봉과 저가 대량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될 때 본격적인 방향전환을 노리는 인내심이 실전 투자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성델타테크 월봉의 흐름은 시장 심리의 냉각기, 그리고 재매집과 신규 모멘텀 확인 전까지는 절대 무리하지 않은 전략의 중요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차트 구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최근 조정세에 들어선 모습이지만 기사와 시장 내부 시선은 단순 하락 피로감보단 구조적 성장 트리거와 실제 모멘텀 변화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11월 기사에서는 외국인 기관 매도세가 주가를 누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단기 순이익 흑자 전환과 신사업 수요가 시장 주목 요인으로 꼽혔어요. 3분기 실적을 뜯어보면 매출 자체는 소폭 줄었지만 순이익이 흑자 전환되고 데이터 센터와 의료 AI 등 미래 신사업 아이템의 점유율 확대가 기사마다 언급되고 있죠. 신제품 개발 흐름도 연말에서 내년 본격 반영 가능성이 높아서 내년부터 매출 회복 및 성장 기대가 다시 시장에 확산될 수 있다는 분석이 강한 편입니다. 특히 주목할 사업 모멘텀은 전기차와 2차전지 부품, 그리고 데이터 센터 친환경 기술 쪽이에요. 한 기사에서는 신성 델타테크가 전기차와 ESS 관련 부품 공급, 자동차와 가전부문 글로벌 매출처 확대, 그리고 최근 군용 로봇과 무선통신 분야까지 다각화하는 포트폴리오 확장 움직임이 알려지고 이 변화가 향후 시장의 재평가 포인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최근 매출 추이를 봐도 고전적인 multiple 부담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기술 내재와 생산 능력 강화, 대규모 신제품 라인업, 이 세 가지 중기 반등 신호로 삼는 분위기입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데이터 센터와 의료 AI 부품 신규 수주, 전기차와 ESS 부품 공급 증가 등 주요 신성장 동력을 연이어 체크하며 이제는 정말 핵심 사업 신규 모멘텀 없이 급등은 없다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았죠. 쉽게 말해 신성 델타테크는 단순 조정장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구조조정에서 실적 기반 반등, 신사업 확장이라는 성장 시나리오를 가진다는 점, 그리고 그런 변화가 기사 곳곳에서 실제로 확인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에겐 꼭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남은 건 기술적 반전, 캔들과 거래량, 그리고 올해와 내년 글로벌 경쟁력, 실적 체크포인트입니다. 이 대목에서 여러분의 추가 분석과 투자 전략이 진짜 빛을 발하지 않을까요? 자, 이제부터 신성 델타테크의 수익과 직결되는 오늘의 영상의 핵심, 손절가, 목표가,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실전 전략들은 흐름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하시는 게 수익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미 영상 보시는 순간에 수익 타이밍이 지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영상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시청자분들 중에 당연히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예를 들어 55세 박경숙 씨가 저한테 영상을 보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럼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걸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그러면 문자를 받아보시고 간편하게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이 26일이죠? 그럼 다음날 27일 오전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이렇게 다음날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100% 무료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일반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1% 주식습관 산하투자전략팀 멤버는 투자 자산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 왔었고, 이번에 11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 보는 것도 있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들로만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주 계약과 M&A 등 보는 재료가 소멸될 경우 억지로 붙잡지 않고 리스크 관리차 손실 전에 정리하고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3종목, 많게는 5종목까지 드린다는 거예요. 뭐 이거보다 지금 나는 수익이 잘 나고 있다 하시면 당연히 입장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 주시면 제가 다음 날부터 수익 받아보시고 출금하실 수 있게 딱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건데, 일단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안 보냅니다. 근데 받아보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딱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고 계신다면 지금 보시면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수익 실전 전략 보여드릴 건데 문자랑 비교해보시면 어디서 타이밍을 먼저 잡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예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 다른 채널처럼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아니면 가입 권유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고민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수익은 다른 분들이 가져간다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받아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신성 델타테크의 주봉 차트로 이어가 보면 하락 전환 후 장기적 피로감과 짧은 기대 반등 시도가 꾸준히 반복되어 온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24년 12월부터 시작된 대세 하락 이후 25년 상반기에는 지지권에서 거래량이 소폭 붙으면서 단기 반등이 간간히 나타났지만 매번 윗꼬리 달린 캔들이 길어지면서 이익 실현 매도세가 반복적으로 시장을 압박했죠. 60주와 120주 이동평균선이 지속적으로 상방 저항이 되어 반등마다 돌파가 번번이 실패했고 하락 추세선 중단에선 장기간 흘러내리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은 박스권 하단인 5만원에서 5만 7천원 부근에서 단타와 소극적 저점 매수세가 힘을 쓰는 듯 했지만 양봉 전환도 길게 이어가지 못하고 거래량 역시 꾸준히 줄어드는 모습이에요. 주봉상 이평선이 여전히 하락 전개 중이기 때문에 실전 매매자 입장에서는 짧은 기술적 반등에만 의존하되 뚜렷한 방향성과 거래대금 없이 매수 비중 급하게 늘리면 안 된다는 판단이 반복해서 시장 분위기를 지배합니다. 요약하면 신성 델타테크의 주봉은 장기 침체 흐름에서 강한 반전 신호, 거래량 폭발, 연속 양봉 등이 나타나야만 추가 매수와 수익 모멘텀이 붙을 수 있는 전형적인 조정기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반등 욕심보다는 보수적으로 분할 접근과 빠른 손절을 기본 원칙으로 삼는 것이 실전 투자자에겐 최우선 과제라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요즘 신성 델타테크 일봉 차트 이 한 장만 봐도 시장 심리와 매매 현장 분위기가 정말 리얼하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가장 인상적인 건 낙폭과대 저점 구간에서 매번 반등이 나올 듯 말 듯 온갖 기대와 실망이 반복되며 단 몇 분 만에 캔들 모양이 바뀌는 단타 심리와 피로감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점이에요. 특히 최근 흐름에서는 54,000원에서 55,000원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 매매 주체가 실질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틈을 노려 단기 선수들이 짧은 캔들로 데이 트레이딩을 반복합니다. 거래량이 붙지 않는 자리에서 시세가 전혀 모이지 않으니 반등이 무의미해지고 장중 돌파 시도 역시 윗꼬리만 남긴 채 끝나는 페이크 반전이 계속 나오죠. 실제로 이 구간에서의 특징은 저점에서 분할 매수로 진입한 매매자도 박스권 상단에선 절대 강한 돌파를 기다리지 않고 무조건 짧은 익절 그리고 현금 흐름 전환에 집중하는 흐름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뭔가 분위기가 바뀐다 싶을 때 반드시 거래대금, 캔들 모양, 직전 매물 소화 정도 꼭 체크하고 한 템포 호흡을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반등 연속 양봉, 거래량 2배 이상 터진다? 이럴 때만 공격적으로 분할 상승 따라 붙고 그 외엔 매수해서 반등 익절, 관망 루틴이 가장 효율적이겠죠. 이게 바로 실전 고수와 초보자의 승부가 갈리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잠깐, 똑같이 기회가 와도 잦은 실망과 조급함에 흔들리는 개인 투자자와 꼭 필요한 순간판을 잃고 움직이는 실전 매수 세력, 이 둘의 온도차가 차트에서 그대로 찍혀 나온다는 거예요. 세력의 침묵이 믿음의 사이클을 만든다는 말, 신성 델타테크 일봉에선 그 의미가 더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정리하면 지금 이 종목을 보고 있는 투자자, 시청자라면 추세와 속도를 정확히 읽어내고 급등도 급락도 내가 정하는 원칙과 시장 캔들 신호를 반드시 최우선으로 두는 냉정함이 가장 큰 무기라는 것 꼭 명심하세요. 파도 타기 좋은 날이 오기 전 이럴 때일수록 한 발짝 물러서서 시장을 바라보는 여유와 전문성, 여러분의 수익률에 반드시 반영될 것입니다. 이제 목표가와 손절가, 투자 시 주의사항 말씀드릴 건데, 혹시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이 투자로 진짜 큰 수익을 경험한 적이 언제였는지 한번 떠올려 보신 적 있나요? 시장에서 기회가 분명히 있었지만 늘 머뭇거리다가 결국 놓쳐버린 기억을 혹시 반복하진 않으셨나요? 왜 그럴까요? 뉴스와 분석은 넘치지만 내 타이밍에 맞는 실전 매매 신호를 계속 받을 수 있는 채널이 정말 드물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서 차이가 벌어진다는 거죠. 혼자서 매매할 때 타이밍을 제대로 잡지 못했다면 지금 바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제가 돈 안 받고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전에 설명드렸었는데 놓치신 분 있으실 것 같아서 짧게 설명드릴게요. 다 똑같다 생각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만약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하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녁 7시쯤에 문자 온 것들 하나씩 다 확인하거든요. 제가 확인한 다음에 저녁에 종목들 분석해서 다음날 아침에 8시에서 8시 30분 사이 이런 식으로 문자로 다음날에 당장 수익 볼 수 있는 추천주 문자 메시지 보면 와 있을 겁니다. 100% 무료지만 확실한 급등주 보신 것처럼 받으실 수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여기서 제가 문자 드리는 종목들은 그냥 주식 유튜버가 드리는 게 아니라 1% 주식습관 산하투자전략팀 멤버는 투자 자산운용사나 증권투자 권유대행인, 펀드투자 권유대행인 이런 자격증을 바탕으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의심스럽거나 어차피 물으면 별 볼 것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 드렸던 종목들은 따로 종목 현황 작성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쭉 진행해 왔었고, 이번에 11월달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 매수일자, 매도일자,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손실 보는 것도 있겠지만 오를 수밖에 없는 재료들로만 분석해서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수주 계약과 M&A 등 보는 재료가 소멸될 경우 억지로 붙잡지 않고 리스크 관리차 손실 전에 정리하고 다른 재료 좋은 종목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걸 무료로 제가 장 시작 전에 아침마다 문자로 3종목, 많게는 5종목까지 드린다는 거예요. 뭐 이거보다 지금 나는 수익이 잘 나고 있다 하시면 입장 당연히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만약 내가 수익률이 이 정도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해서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저도 문자 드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청해주시면 제가 다음날부터 수익 받아보시고 출금하실 수 있게 딱 다음날부터 일주일 동안 문자로 종목 보내드릴 건데 받아보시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 그만 보내달라고 하면 안 보냅니다. 근데 한번 받아보시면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드리는 건 그날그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리기 때문에 문자만 보고 계시다가 평소 관심 있던 종목을 제가 아침에 문자로 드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딱 한 주만이라도 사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지켜보시면 되는 거니까 일단 지금 같이 장이 좋을 때에도 수익이 안 나고 계신다고 하시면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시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엔 다른 채널처럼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아니면 가입 권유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고민하시는 순간 여러분들 수익은 다른 분들이 가져간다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만 문자 한번 보내보시고 자료 한번 받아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바닥 압축 구간과 관망과 저점 분할 매수 시나리오가 공존하는 구간이에요. 일봉과 주봉에서 확인되는 53,000원에서 56,000원대 박스권 하단은 작년 저점 고점 매물과 이동평균선이 중첩된 자리로 단기 분할 매수와 스윙 대응 관점에서는 저점 선별 가능 구간입니다. 하지만 단기 반등 캔들이 모두 윗꼬리와 일평균 거래량도 감소 흐름임을 감안하면 추격 매수 대신 박스 하단에서의 분할 접근과 신속 손절 원칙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1차 목표가는 61,000원 구간이에요. 여기서는 최근 반등마다 거래량이 동반된 매물대이자 단기 스윙 트레이더의 익절 포인트로 반복해서 등장하는 자리죠. 만약 신사업 분위기와 신사업 이슈, 커버리지 성장 뉴스 등에 힘이 실릴 경우 7만원까지 중기 시나리오 확장도 열어둘 수 있습니다. 단 반전 시그널, 장대 양봉이나 거래량 2배에서 3배 급증, 단기 외국인 순 매수 유입 등이 확인될 때만 추가분 진입이 현명합니다. 여기서 손절가는 52,000원, 종가 이탈 또는 5만원에서 51,000원 구간에서 2차 하락 캔들 출현 시 빠르게 비중 축소와 전량 정리 원칙을 강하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탈 시 다시 연중 신저점으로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미리 정해두고 기계적으로 대응해야 실전 투자 생존율이 높아집니다. 주의사항은 기사 이슈, 신사업 이슈에만 기대서 조급하게 박스 상단 추격 진입하거나 거래량 없이 될 듯 말 듯 반등에 과도하게 비중을 실으면 안 된다는 점이에요. 최근 기사처럼 기업 실적과 해외 신공장 가동, 신사업 수주 등 입체적 모멘텀이 실적과 차트에 동시에 녹아야만 진짜 반전이 오는 구간이라는 점을 끝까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결국 신성 델타테크는 단기 관망과 분할 매수, 빠른 반등 익절, 신사업 뉴스와 실제 거래량 동반 상승 확인 때 추가 진입, 손절 원칙은 무조건 엄격하게 대응, 이것만 전문적인 투자자 생존 기준입니다. 끝까지 차트와 수급, 실적 모멘텀을 함께 확인하면서 감정적 추격 대신 데이터와 캔들 시그널 중심의 투자가 가장 최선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신성 델타테크 종목 알아봤고요. 추가적으로 자료나 아니면 질문 있으시면 아래 하단의 고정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거기 링크 클릭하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무료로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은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료와 대응 방식, 목표가, 손절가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100% 무료입니다. 문자 보내시고 결제나 가입 권유하시면 차단하시면 돼요. 좋은 수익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같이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일도 확실하게 밀어버릴 수 있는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밀어드리는 차트 불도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